예. 자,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별 할 말이 없네.
<laughs> 각오.
하고 없어.
<laughs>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이렇게 하니까 어린 시절 운동회 생각이 많이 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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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감사합니다.
아주 재밌습니다.
지인도 한마디 <laughs> 부탁드립니다.
아, 양파링 좋습니다. 화이팅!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양파링 화이팅! 자, 사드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왜 소심하게 화이팅.
됐어 됐어 됐어? 됐냐고 됐냐고.
아, 어, 녹- 녹화됐습니다. <laughs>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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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
어, 나이스, 나이스.
계속.
오케이!
됐어 됐어?
누가 먹어, 누가 먹어?
어,
왼쪽 왼쪽에 지나가.
아, 어, 어,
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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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좀 뒤로 가셔야 됩니다.
위에 있습니다. 위에. 먹고 먹고 본인 먹는 거야. 본인 먹는 거야.
아니 옆 사람이 먹어야지.
동, 동진, 아, 소장님 힘드시다, <laughs> 힘드십니다, 선생님. <laughs>
저 저 저 저 저 저기.
야, 어, 거야, 오케이.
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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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 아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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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 써.
Who's the black private dick that's a sex machine to all the chicks?
야 빨리 해!
Damn right.
둘이.
자, 박진 부인 문제점이 뭡니까? 뭐가 잘못됐습니까?
뭐가? 다 거짓말을 치잖아 지금 거짓말을.
아,
다 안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왔다 그냥. 야 뭐야 그거. 몰래 카메라야 뭐야.
녹화되고 있습니다.
녹화되고 있어.
<laughs> 아, 결승전이었어?